자, 이번 시간에는 임수, 어, 임수. 아, 그림 멋있다. 바다에서 보트가 움직이고 있네요. 이 바다를 임수라고 하고 또 산이, 예, 가해로 둘러져 있지요. 이렇게 여기는 얘도 임수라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에 가까운 경기도에, 예, 산정호수라고 있습니다. 거기도 임수입니다. 큰 호수죠. 산정호수. 참 가보면 좋죠. 보트도 타고 요즘은 다리도 나 있더라고요. 자, 임수는 양수입니다. 양수. 양은 뭔 의미라고 그랬어요? 양은 그냥 크다 또는 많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넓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양을 그렇게 좀 기억해 좀 쉽게 쉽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임수는 사업성이 매우 강합니다. 또 수라는 오행은 지혜, 총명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예, 지혜와 영특함이 있습니다. 누가? 임수가. 어, 그래서 임수는 또 대인관계가 원만하다. 어, 이거 설명하려면 좀 그렇겠네요. 자, 임수 입장은, 자, 임수, 호수. 연인이 또는 가족끼리, 예, 호수에 아, 오겠죠. 그리고 임수는 항상, 음, 관광도 의미가 있습니다. 관광. 관광이라는 이미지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닷가에는 항상 호텔이 있지요. 어, 우리들이 쉬고 갈 수 있는 호텔, 관광지죠. 바닷가는. 그래서 바닷가를 거닐죠. 그리고 여름에 우리나라 경포대. 예, 여름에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입니까? 그 많이 모인 데서, 어, 사람들이, 예, 어, 들어와서 해수욕도 하고 벌장구, 물장구도 치고 이런데 거절을 안 하잖아요. 사람들이 올 수 있게 하잖아요. 그래서 대인관계가 원만하다 이렇게 하지만 만약에, 만약에 이 임수가 겨울이다. 겨울이다. 그러면 이 임수는 바다가 얼었다는 거죠. 얼었다. 그럼 겨울바다는 해, 여름바다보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요? 조금 모여요?
특정인만 오죠. 겨울바다를 즐기고 싶은 사람이 특정인지 그 추운 겨울에 제 입장은 그 좀 뭐라고 하고 싶습니다만은 그 겨울바다에 쓸쓸히 걷고 있는 사람들이 몇몇 있지요. 그죠? 물론 거기서 뭐 조개류를 채취하는 거는 직업군이고요. 어, 그냥 임수가 좋아서 겨울바다를 가는 사람은 여름에 비해서 소수라는 거죠. 겨울바다는. 그래서 얼어있다. 그럴 때는 대인관계가 원만하다라는 거는 맞지 않습니다. 임수는 일단 수는, 일단 수는 뭐기 때문에? 물이기 때문에, 이 물이기 때문에 이 물은 쓰임새가 있어야 됩니다. 쓰임새. 쓰임새라는 건 먹을 물이 됐든 농작물을 키우는 농수로의 물이 됐건 관광지에 이런 바닷가 보트를 태울 수 있는 이런 물이 됐건 또 관광지의 호수, 우리나라 저 경기도의 산정호수라고 있죠. 산정호수. 음, 많이 예, 가보셨죠? 굉장히 호수가 큽니다. 산을 빙 둘러서 있지요. 아, 정말 좋은 자산이죠, 우리나라에. 예, 이런 것들이 겨울에 얼어 있는데 누가 거기를 <laughs> 산정호수로 가겠습니까? 어? 봄보다도 여름에 주로 많이 가죠. 그럼 그 여름에 갈 때는 대인관계가 원만하지만 겨울에는 대인관계가 원만할 수가 없죠. 사람들이 모이질 않기 때문에. 자, 그리고 성격이 다변이라는 거는 자주 변화한다. 경금만큼 자주 변화한다. 예. 그래서 성격이 다변하여 변화가 많고 또 이 수는 밤을 의미합니다. 밤. 밤물. 수라는 오행은 밤, 화라는 오행은 낮. 이렇게 의미하죠. 그래서 수는 음, 화는 양. 이렇게 어, 어, 저기 음양론에서 어, 기억나시죠? 그래서 밤은 또 비밀이죠. 밤은 비밀. 비밀이죠. 또 감춤이고 비밀이고 잘 저기 하는 거죠. 그래서 좀 또 이거를 음란이라고도 <laughs> 합니다. 음란. 밤이니까. 어, 밤에. 예. 그래서 아, 뭐 선생님 밤만 아니고 낮에는 뭘 못하나요? 이렇게 저한테 제 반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보편적으로 낮에 아침에 출근해서 부부가 저녁에 퇴근해서 저녁 식사 후에 에, 자시에 밤에 사랑을 나누죠. 그러면 그런 다음에 사랑을 나눈 다음엔 또 예쁜 베이비 아기가 탄생되고요. 어, 그래서 어, 또 이게 밤중에 비밀이고 어, 어, 나, 나만의 그 비밀을 누구에게 알리지 않는 게 음란이죠. 어, 자, 그 다음에 밤에는 어째? 고요해. 어, 다 조용하죠. 어, 근데 우리나라는 밤에 막 나이트 불 켜놓고 그냥 막 뭐, 뭐, 화려한 데도 많죠. 그러나, 어, 주택, 주로 주택지는 밤에는 고요하고 정숙합니다. 정숙하고 또 이 변화는 어, 사주상 음, 임수락에서 무조건 변화한 게 아니라 그 주위에 무엇에 있느냐에 따라서 변화가 더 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성이 변화이기 때문에 임수는 사업성이 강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사업성이 강했는데 한 자리에서 사업하는 것보다는 프랜차이저 사업처럼 어, 뭐 동서남북 또 지역별 이런 데로 가면서 자주 옮겨 다니면서 쉽게 말하면 프랜차이즈 아니더라도 프리미엄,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뭐라 그래요? 권리금이라고 하죠. 그런 거를 더 이문을 남기고 또 장사가 잘 될 때, 사업이 잘 될 때 얼른 남기고 또 새로운 거래 가서 새로 시작을 해서 또 어, 몇 년 살렸다가 또 새로 옮겨가고 어, 요 방법도 임수할 때는 좋습니다. 이 변화를 그렇게 사용하면 좋겠죠.